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칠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크신 하나님의 복되신 은총이 종일토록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제 본문과 이어지는 내용의 하나입니다. 다른 듯하지만 중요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거 먼저 살펴보죠. 먼저 본문이요. 십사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화, 재앙, 고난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입니까? 앞부분에 마지막에 이런 내용이 실려 있었습니다. 두 증인이 무저갱에서부터 올라온 짐승에 의하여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짐승이 승리하여 큰 기쁨을 누릴 때 주께서 이들을 살려서 승천하게 하셨다. 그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셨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십삼 절 마지막 절입니다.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이 두 증인이 부활하여 하나님 앞에 올라간 다음에 벌어진 일입니다. 어떤 화가 있었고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이 됐다는 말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믿음을 따라 신실하게 살아가고, 그럴 때 악한 세력으로부터 공격받고 악한 세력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고 불이익과 손해를 보면서 믿음을 잘 지키면 마침내 하나님이 그들을 영화롭게 하여 부활하여 하나님의 품에 두신다는 겁니다. 이럴 때 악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고 의로운 사람이 고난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만 믿음을 지킬 때 그때 그것이 재앙으로 보이고 둘째 화로 보이고 화로 보이지만 하나님께는 영광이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되고 크게 번창하고 성공하고 많은 돈을 벌고 부유하게 되면 하나님이 영광 받을 것처럼 생각하지만 여러분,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대로 살고 말씀대로 살고 말씀에 흔들림 없는 길을 걸어가고 손해와 불이익을 감수할 때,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거예요. 땅에서는 세상 사람들과 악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지만 믿음을 지킨 그 사람이 진짜 승리했고 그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그럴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십오 절에 일곱째 천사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이렇게 의인 두 사람이, 두 증인이 죽임을 당했다, 당했다가 하나님 그들을 살려 부활시키시자. 다시 말하면 악의 세력이 이겨서 의로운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고통을 당할 이때에 주의 주께서는 이 세상 나라를 주님의 나라로 만들고 또 그리스, 어, 주님께서 왕노릇 하시게 되는 세상이 오게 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본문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또 세상 나라가 되어 라고 개역성경에 써 있지만요, 원문에는 본문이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 그의, 그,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신다. 과거형과 현재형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마치 이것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일입니다. 미래 어느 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고난받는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만물을 회복하셔서 그리스도의 발 앞에 꿇어 굴복하게 하실 그날이 미래 어느 날 임합니다. 그것은 미래형입니다. 그런, 그럴 때가 있다고 아래 본문에 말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미래형이지만 이것을 히브리 문법으로, 유대 문법으로 이것을 과거형으로 쓴 거예요. 과거형으로 쓴 미래에 될 일을 과거형으로 쓴 까닭은 그만큼 과거에 이루어진 것만, 이루어진 것처럼 미래에 될 일이 확실하다. 너무나 확실한 것을 표현할 때 미래에 될 일이 분명히 분명하고 너무나 확실하다는 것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문학적 기법이 바로 미래 내용을 과거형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본문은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지금은 고난받고 있지만 머지않은 장래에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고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그런 날이 온다, 왔다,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본문에 그때에 대해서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방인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들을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상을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하더라. 하나님이 상 주실 때 작은 자나 큰 자나 선지자나 성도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에게 상 주실 그때가 반드시 오고 또 악인의 악을 심판하실 그때가 올 때, 그때 바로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영원토록 왕노실, 왕노릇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때는요, 바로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다 예측할 수 없는, 그러나 분명한 하나님의 시간표에는 정해져 있는 분명한 어떤 시점, 하나님의 타이밍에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 그 일이 오래 걸리는 것 같고 지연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때는 지연되는 것이 아닙니다. 천이백육십 일간 박해를 받고 하나님 이 박해가 끝날 날이 오겠지만 그 천이백육십 일이 언제까지인지 얼마큼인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날짜를 천이백육십 일, 마흔두 달, 삼 년 반이라고 하나님이 정해놓으셨다는 것은 정말로 천이백육십 일이 아니라 특정하게 하나님이 정해놓은 때, 길지 않은 어떤 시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 손해와 불이익을 담대히 그리고 대범하게 감수하고 마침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주께서 여러분에게 주실 영광스러운 상급, 그것을 바라보십시오. 오늘 본문의 주님이 그때가 분명히 온다고 말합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큰 자든 작은 자이든 상 주시는 그때가 옵니다. 우리가 그때 주님 앞에 서서 기쁘고 감격스럽게 주님으로부터 칭찬받고 상받는 신실한 주의 자녀들이 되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마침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섰을 때 칭찬받고 상받는 사람이 되도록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고난의 터널, 또 어려움의 터널, 믿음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박해와 손해의 터널을 때때로 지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에 굳게 서서 이 믿음을 끝까지 잘 지킬 수 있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